와우. 야,
예.
느낌 좋다.
어때요? 여러분 잘 따라 불렀어요?
네.
듣고 싶었던 노래죠?
네.
맞죠?
네.
조사 잘 됐죠?
네.
혹시 천러가 조사했나요? 대충?
아, 근데 진짜 이렇게 그 위층에 있는 분들이 찐으로 우리를 이렇게 반겨주니까 되게 좀 힐링이었어요. 가까이 얼굴들 다 보여요.
감사합니다. 뭔가 되게 잘 보이는 것 같아요.
부담스럽게.
이번 콘서트.
네 목소린 countdown.
Yeah, yeah.
The world like a fireball. 우아 뜨겁게 타올라.
누구냐? 천러 천러. 빵빵 로켓. 빵빵 로켓. 가사 까먹었어.
네, 여튼 진짜 이렇게 저희 드림쇼 4 네, 공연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우리 그래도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?
죄송한데 그거 제 멘트거든요.
네, 다시 하세요.
이제 우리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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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족도 100%.
큐?
그 10큐?
10큐 아까 10큐.
10큐.
지성이가 근데 10큐가 뭔지 설명 좀 해드려.
아, 여러분, 그냥 큐는 손가락 하나를 입술에 대는 거잖아요. 이제 10큐는 10손가락을 입술에 대는 거예요. 다 같이 10큐.
발음 왜 이렇게 이상해?
10큐를 할까요?
아, 그래도 10큐가 뭔가 입에 착 달라붙긴 해.
아니야, 10큐가 귀여워.
자,
3. 하나, 둘, 셋.
어, 네.
객석을 좀 밝혀주세요.
무슨 계속 찍고 있습니다.
네, 이제 저거랑 같이 찍어볼까요?
뭐라 적혀있는지 봅시다.
뭐라 적혀있는지.
미래 미래 즐거운 사랑.
미래 미래 너 지금 사랑을 시작이야. 너무 좋은데?
가자.
자, 3, 2, 1.
하나.
아우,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어 예.
멘트 너무 좋은데?
내 목소리 countdown, yeah, yeah.
네, 여러분 오늘 재밌었나요? 네, 어느새 벌써 The Dream Show 4 Dream the Future 마지막 곡이 남았는데요. 그 전에 저희 한 명씩
저요 저요 저 저 저 저.
아니, 아니, 아니,
천러부터.
아니, 아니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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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, 나부터. 아니, 나부터. 아니, 아니.
아니야, 나 먼저 할래.
야, 1, 2, 3까지 너무 너부터 했어.
아, 그럼 4도 얘부터 해야겠다. 그럼 1, 2, 3 이렇게 했으니까 계속 이어가야지.
좋다. 너 그러면 내가 뭐가 돼?
그렇게 합시다.
너는 런쥔이야.
My name is 런쥔.
얘 혼내주세요.
<laughs> 자, 우리 천러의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?
천러 씨.
아니요, 마크 씨부터 할게요.
아니에요.
네.
천러, let's go.
여러분들 재미있게 즐겼나요? 진짜 앵콜인데도 이렇게 땀이 나고 있는 게 처음인데 진짜.